10, 9, 8, 7, 6, 5, 4, 3, 2, 1, 0.
안녕하세요, 라이더에릭입니다. 오늘은 슬픈 소식을 전해드려야 하는데 제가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어서 바이크를 폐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좀 우울하기도 하고 여러 많은 생각들이 머리를 맴돌고 있는데 그래도 기운 내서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크를 폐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번호판을 떼어내야 합니다. 봉인된 부분을 먼저 제거하겠습니다. 저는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봉인캡을 제거할 건데 한 번도 뜯지 않았다면 드라이버로는 좀 힘드실 겁니다. 어차피 폐지를 하게 되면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니퍼나 롱 노즈를 이용해서 찢어서 과감하게 뜯으시면 됩니다. 봉인캡 안쪽 구조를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이런 부분들이 봉인캡을 꽉 붙잡고 있기 때문에 처음 뜯을 때는 이게 쉽게 잘 안 뜯어집니다. 먼저 이 뒤쪽에 체결되어 있는 너트를 풀어줍니다. 이 앞쪽을 일자 드라이버로 돌려도 되고 스패너를 이용해서 뒤쪽을 돌려도 무방합니다. 이런 라쳇 스패너가 있으면 더 편한데 소켓 사이즈가 맞는 게 없네요.
오늘 폐지를 진행하면 이제 제 바이크를 다른 분에게 판매를 할 계획인데 이 영상을 통해서 제 바이크를 전체적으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flector 스티커로 이렇게 군데군데 붙여 놓았고요. 그리고 뒷 타이어 쪽에는 별도로 흑바지를 장착해서 혼다 이니셜 스티커로 꾸며놨는데 주행 중에 받침대 부분이 깨져서 날라갔어요. 그래도 그냥 이렇게라도 달려있는 게 제 눈에는 더 괜찮아 보여서 일부러 탈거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안전을 위해서 별도로 LED 바를 양쪽으로 두 개 붙여서 상시 점등이 되도록 해놨고, 이건 레이저 빔인데 야간에 어두울 때 지면에 회오리 모양으로 빨간색 LED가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반대편 쪽에도 하나 있었는데 고장이 나버려서 탈거를 했어요. 뒷 타이어는 12인치 광폭으로 교체를 했고 피렐리 엔젤 스쿠터 타이어입니다. 이건 신발을 보호해주는 shoes protector고요. 이건 알리에서 구매했던 undercowl. 이거 장착할 때 꽤 애를 먹었었는데 같이 딸려온 브라켓이 아예 사이즈가 맞질 않아서 제가 직접 브라켓을 가공을 해서 장착을 했었습니다. 혼다 날개 스티커로 포인트도 넣어줬고요. 그리고 이건 제가 장착한 안개등인데 지금은 둘 다 고장이 나서 점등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리를 하던가 아니면 아예 탈거를 하셔도 되고요. 그냥 뭐 타고 다니셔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프론트 카울에도 혼다 스티커를 예쁘게 붙여놨고요. 앞 타이어는 순정 그대로인데 이건 좀 더 운행을 하시다가 새 타이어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면부 양쪽에는 서스펜션을 보호해주는 가드가 달려 있습니다. 이 가드를 통해서 안개등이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건 주행 중에 손을 보호해주는 핸들가드, 그리고 가장 많은 문의를 받았던 혼다 스펀지 가드, 지금은 쉽게 구할 수가 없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마스터 실린더 캡도 빨간색 사제품으로 교체를 했고요. 이 사이드 미러도 교체한 건데 순정보다는 확실히 잘 보이고 순정 미러도 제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필요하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USB 충전 포트도 달려있고 충전 속도도 꽤 빠른 편입니다. 잘 보이진 않지만 카울 안쪽에도 무드등 연출을 위해서 빨간색 LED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 몰딩 스티커도 안 떼어지고 튼튼하게 잘 부착이 되어 있고 뒷바퀴에도 역시 몰딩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체인도 금장 체인으로 오링이 들어간 좋은 제품으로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장력도 잘 세팅되어 있고 얼마 전에 제가 기름칠도 해놨기 때문에 한동안은 쭉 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여러모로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양호하고 깨끗한 편입니다. 영상 처음 시작할 때도 보셨겠지만 항상 주차 시에는 커버를 씌워놓고 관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무슬립, 무꿍이고요. 아예 제자리에서도 넘어져 본 적도 없고요. 자, 이렇게 제 바이크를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설명을 드렸는데 나름 애지중지하면서 아껴주면서 탄 녀석인데 막상 떠나보내려니까 마음이 좀 불편합니다. 네, 아무튼 좋은 주인을 새로 만날 거라 믿습니다.